코로나도 풀렸는데 나 해외여행 가고 싶다.
응.
그거 있잖아. 태국의 키오산 로드.
카오산로드겠지.
아, 맞다. 맞다, 맞다, 맞다. 새우깡이 들어가 있는 거잖아, 키오산에.
그럼 키토산
어? 그럼 키오산 로드는 뭐지?
없어.
네?
그거 있잖아. 그거 무인 계산기.
그건 키오스크고.
어. 아, 하하 씨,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저도 좀 무식한 편인데 받아쓰기 20점에 꼬마들이 되게 많이 놀렸거든요. 근데 저도 석사인데 아
그럼 우리 소유진 씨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얼굴도 너무 예쁘시고 이 정도면 귀여우신데요? 제가 결혼을 하고 새집살이를 하다 보니까 시집살이 아니야?
새집살이요? 아, 그럼 안 되죠.
아니에요. 저 괜찮아요.
아니요, 안 괜찮아요.
저 그렇게 꽉 막힌 여자 아니에요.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아요.
오빠, 이걸 왜 다 버려, 아깝게?
아, 거의 다 썼어. 이거 얼마 남았어.
아, 진짜 오빠 그런 걸 아껴야지. 티끌 모아 티끌이야.
태산이겠지.
아, 맞다. 태산 모아 티끌.
네?
아, 답답하네 진짜. 왜 이렇게 무식해? 아,
오빠, 이게 그렇게 화낼 일이야?
왜 이렇게 언성을 높여? 목소리 좀 줄여.
오빠, 옛말에 여자 셋이 모이면 접신을 한다고 했어.
접시가 깨진다겠지.
내가 접시를 왜 깨?
아니, 접시를 깨는 게 아니.
아, 어쨌든 시끄러운 건 똑같잖아!
아, 왜 이렇게 말이 안 통해?
너무하시네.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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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내분, 여자 셋이 모이면 접신이 된다는 그 말이 정말 그렇게 생각하시는 건 아니죠? 오, 네. 아. 지금 이 자리에 여자 셋이 모였거든요. 근데 우리는 접신을 안 했단 말이죠.
아니, 저도 대학을 나왔고.
오, 대학을 나오셨어요?
네. 아, 물론 뭐 지금은 휴학 중이긴 한데.
그럼 나오신 게 아닌데요.
네? 저 대학 나왔는데요.
자기야 그냥 말하지 마.
아, 뭐래. 아니, 저희 남편은요, 계산할 때 제로투페이도 할 줄 몰라요.
잠시만요. 잠깐만요. 제로투 댄스 아닌가요?
계산할 때 춤을 춰요?
아니요, 아니요. 이거는 제 잘못입니다. 예. 그렇다면 주로 언제 싸움이 나시나요?
TV 볼 때.
예, 그쵸. 예, 보고 싶은 게 있는데.
네.
예.
아, 저는 넷플릭스 오징어 집이 보고 싶은데.
네?
게임이겠죠.
아, 게임의 집. 어쨌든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는 제가 봤을 때 바로 잡고 가야 되거든요. 그러면 또 어떤 걸 못 봐서 싸우셨나요?
캡틴 아메리카노, 개그 빅리그, 코미디 콘서트, 놓쳤어.
캡틴 아메리카, 코미디 빅리그, 개그 콘서트, 웃찾사.
노차싸는 노래방인데.
저 서유진 씨 남편분 그 프로그램도 엄청 좋아해요. 정말요? 이봉원의 골목트럭 푸드식당. 저는 박미선 씨가 아닌데. <laughs> 네. 뭐 가족을 위해서 맨날 일만 하고 쉬지도 못하고 많이 딱하죠. 사실 가장의 머리가 제일 무겁잖아요.
네? 어깨.
네? 제 어깨가 왜요?
I just wanna dance, oh, oh, you and I
상식 이하로 상식이 없으신 건 맞아요. 해결이 안 됩니다. 하지만 노력해 봐야겠죠? 남편분, 아내분이 모를 수도 있어요. 무식할 수도 있단 말이죠. 그럴 땐 화부터 낼 게 아니라 우리 아내 모를 수도 있어. 우리 아내 똥멍청일 수도 있어. 이렇게 이해를 해보세요. 제가 스피드 퀴즈를 준비했거든요. 네, 한번 해보실까요?
내가 저번에 그 막 새벽에 대박 아이템 있다고 안 자고 막 식당에 앉아서 막 스탠드 하나 켜놓고 생각했을 때 그때 자기가 나한테 한 말.
자라.
아니야 말고 거의 비슷해.
지랄.
정답! 일본의 수도.
북경?
정답!
응.
북경을 일본말로?
도쿄!
정답!
지금까지 육은영 리포트 결혼 천국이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 근데 선생님 이거 금쪽 같은 내 새끼 아니었어요?
네?